대한민국 픽업 튜닝 전문 채널 픽업TV.
안녕하세요, 픽업TV입니다. 제가 오늘은 경기도 안양에 위치한 타이어킹이라는 곳에 와 있거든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타이어 전문점이고요. 이곳에서 뭐 경정비까지 하는 곳인데 TEAM KHAN 협력업체이기도 해서 오늘 이곳에서 작업을 하는 영상을 한번 담아보려고 합니다. 이제 뭐 지금 이렇게 마스크를 내린 이유는 저 혼자 촬영을 하고 있기 때문에 내린 부분이니까 방역 수칙에 위반되지 않는다는 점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일단 제가 오늘 작업하는 영상은 어떤 영상이냐, 저희 이제 쌍용 차량들이 그 배터리 그 용량이 적진 않아요. 90짜리를 저희가 사용하고 있는데 그 스포츠와 칸 90짜리를 사용하고 있어요. 그런데도 어떤 전자 장치나 이런 게 좀 추가가 된다면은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전자장비가 많이 달려 있는 상황인데, 그렇다 보면 전압이 제너레이터에서 발전을, 그러니까 충전을 하는데도 약간 부족한 부분이 있어요. 저 같은 경우도 얼마 전에, 그러니까 올해 3월 달에 배터리를 교체를 했고, 지금 이제 오늘 촬영하는 날은 이제 9월 2일인데 이나 방전이 됐었거든요. 그래서 배터리 업체에 문의해서 배터리가 문제가 아니냐 이런 얘기를 했더니 배터리 교체해 주신다 그래가지고 배터리를 이제 그래서 추가, 저희가 흔히 말하는 two 배터리거든요. 적재함에, 제 차량은 적재함이 있으니까 적재함에다가 배터리를 하나를 더 이렇게 장착을 할 거고, 이제 병렬로 이렇게 연결을 할 겁니다. 근데 병렬로 연결하시는 거는 단순해요. 그냥 선만 플러스 플러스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렇게 연결하면 되는데, 그렇다 보면은 그 배터리가 주 배터리와 보조 배터리가 있는데 양쪽의 용량이, 충전량이 똑같으면은 상관이 없습니다. 하지만 이쪽이 90, 이쪽이 80 그러면은 서로 충전하다가 방전이 되는 경우가 있다고 합니다.
어이가 없네.
그래서 저도 그거를 이제 유튜브라던가 관련 자료들을 찾다 보니까 이거 어떤 부품, 릴레이라던가 이런 것들을 사용하면은 그런 일이 없고 보조 배터리를 안전하게 이렇게 사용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래가지고 저도 이제 부품을 구입했거든요. 배터리 같은 경우는 일반 시중 그 배터리 가게에서 아니면 뭐 이렇게 샵에서 구입하시면 되는 거고, 연결하는 선 같은 경우는 오디오 보통 전용선으로 많이 쓰시고 계세요. 8게이지, 4게이지 많이 쓰시는데 4게이지 추천드리고 있고요. 거기에 이제 퓨즈 중간에 넣어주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릴레이를 하나 장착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릴레이에 관련된 영상은 뭐 자작권 TV라던가 뭐 여러 군데서 자료를 찾아볼 수 있으니까 그런 부분 제가 한번 그 영상 중간에 이렇게 한번 올려드릴 테니까 한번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이제 이 부품 같은 경우는 일반 전기 부품 이런 점에서 공구상가나 이런 데서 찾아봤더니 없어요. 그래서 저도 그 옥션에서 찾아보니까 있어서 옥션에서 구매를 했는데, 퓨즈 하나 뭐 6천 몇백 원, 그리고 릴레이 6천 몇백 원 해가지고 개당 뭐 10,000원 이하로 이제 두 가지 부품을 구했고요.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전기 선 같은 경우는 그 오디오 전용선이 4게이지 뭐 이렇게 돼 있는 게 있는데 그걸 구입하지 않고 용접선을 구입을 했습니다. 한 13mm 정도 되는데 제 새끼손가락 정도 돼요.
그리고 차체 프레임을 밑으로 해서 뒤로 올라오기 때문에 마이너스 선스 같은 경우는 이제 시간이 지나면 노후화가 돼서 이제 아우스가 날 수가 있어요. 그러면 차체 큰 영향을 주기 때문에 이제 튜브까지, 주름간 튜브까지 구입을 해서 이렇게 왔는데, 배터리 가격을 제외하고 저 같은 경우는 전선이라던가 그 튜브라던가 릴레이, 퓨즈 뭐 해가지고 한 13만원 정도? 13만원 정도 들어간 것 같아요.
복잡하게 말해도 된다.
그 아가리 찢어버리기 전에.
시중에 에코파워캡이라던가 이런 보조 배터리 제품이 있긴 한데 그 제품도 어쨌든 수명이 있단 말이에요. 근데 이렇게 전선이나 이거를 구비해 놓으면은 추후에 배터리 용량이 떨어졌을 때 배터리만 교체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장점이 있다는 게 이 투배터리 작업의 그 이점인 것 같습니다. 일단 보시면은 아시겠지만 저는 이 용접선을 이렇게 구비를 했고요. 보통 제 차 같은 경우는 길다 보니까 한 6m면은 충분한데 저는 혹시 몰라서 7m씩 그래서 여유있게 구입을 했습니다. 이거 같은 경우는 플러스선을 이제 감싸주기 위해서 남는 부분 같은 경우는 마이너스 선까지도 감싸주긴 할 건데 차체에 이제 노출되는 부분에 있어서는 이걸로 감싸줄 거고요. 그리고 말씀하신 릴레이, 이 릴레이 같은 경우는 인터넷 검색하셔도, 유튜브 검색하셔도 사용하는 방법 되게 간단하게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배터리를 연결해주는 플러스선에다가 이제 퓨즈를 이렇게 하나 달아줄 건데, 이런 부분까지 작업하는 영상 제가 뭐 풀 영상은 아니더라도 간단하게나마 담아서 보여드릴 테니까 끝까지 지켜봐 주시면 좋겠습니다. 일단 작업하러 한번 들어가 볼게요.
젖가시여, 젖가, 젖을가시여.
와, 지금 아침부터 작업을 해서 저 혼자 작업을 하고 여기 이제 타이어킹에서 이제 잠깐 도움을 받아가면서 했는데요. 한 2시간 정도 걸렸어요. 혼자 하다 보니까. 제가 작업 숙련도나 이런 게 그 샵을 운영하는 정도가 아니다 보니까 일반인이어가지고 이해 못하는 부분도 있고, 그래가지고 차 바닥으로 눕고 뭐 빼고 이런 과정에서 좀 애를 먹었는데, 일단 작업 어떻게 완료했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까 말씀하신 릴레이는 이쪽에다 고정을 해놨고요. 이거 같은 경우는 ACC에 연결을 했어요. 왜 그러냐면은 이 부분 가장 중요한 부분이거든요. 병렬로 배터리를 연결했을 때 앞에 주 배터리와 보조 배터리가 그 용량이, 그러니까 충전된 용량이 다를 경우 상시로 해놓으면은 주 배터리와 보조 배터리가 서로 충전을 하다가 방전이 됩니다.
뭔 개소리야!
그렇기 때문에 꼭 릴레이를 장착을 해서, 릴레이 같은 경우는 그러니까 key on을 했을 때 이렇게 작동을 하게끔 하면은 주는 항시 충전이 되고 사용을 할 수가 있답니다. 그리고 겨울철이라던가 이럴 때 방전되는 경우가 있잖아요. 보조 배터리도 마찬가지지만 그 주 배터리가 방전됐을 경우는 이렇게 이제 릴레이가 있다 보니까 보조 배터리는 그래도 용량이 남아있는, 그래서 이제 보온만 조금 더 신경을 써주면 되는 부분인데, 그런 부분에 있어서도 그 방전될 일은 없을 거라는 거, 그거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보통 이렇게 보조 배터리를 투 배터리로 장착을 하는 경우 같은 경우는 대부분 저같이 전자장비가 많다거나 아니면 파워 뱅크로 이제 외부에 이제 출력을 빼쓰기 위해서, 아니면은 블랙박스 같은 경우를 상시로 24시간 풀로 돌리기 위해서 장착을 많이 하시거든요. 그래서 비용 같은 경우는 아까 인터넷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저 같은 경우는 뭐 크게 비용이 안 들었으니까 이 용접선을 사가지고 좀 비용이 많이 들어간 거예요. 그 부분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작업은 그 릴레이에서 마이너스는 이제 배터리로 바로 연결을 했고요. 그리고 ACC로 이제 들어가는 플러스 같은 경우는 이제 엔진룸에 있는 퓨즈 박스, 예비 퓨즈가 있거든요. 차량마다 퓨즈 박스가 그 위치가 좀 상이할 수 있으니까 그 부분은 퓨즈 박스를 열어보면은 위에 이제 배선도가 있어요. 도면이 있으니까 그거 보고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플러스를 뒤로 빼면서 이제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휴즈를 연결을 했죠. 휴즈를 바로 이렇게 뺐고요. 플러스 마이너스 이렇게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마이너스는 배터리에서 바로 이제 밑으로 내려가는 거예요. 뒤에 작업된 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저 같은 경우는 지금 그냥 옆에 적재함에다가 말 그대로 방치처럼 이렇게 고정도 안 하고 이렇게 놓았는데, 배터리 용량이 큰 걸 올려놨다 보니까 크게 움직일 일은 없을 것 같고, 추후에 이제 부딪히지 않고 이제 주행 중에 흔들릴 수가 있잖아요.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좀 보완을 할 예정이에요. 그리고 저는 이렇게 뭐 side rack이라던가 체크판이 있다 보니까 바닥에서 구멍을 뚫는 게 사실상 좀 힘들었어요. 그래서 하단 부분에 보면은 이 ACC 전원 들어오는 라인이 있거든요. 그 부분으로 해서 올렸고요. 저는 이쪽으로 작업이 하기 힘들어서 이쪽 바닥에 그냥 구멍을 뚫은 상황이에요. 뭐 이 부분은 실리콘으로 마감하면 되니까 이렇게 하였고, 오늘 뭐 영상 어떻게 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제가 오늘 같은 경우는 좀 색다른 장소죠. 안양 타이어킹에서 이렇게 작업을 했고요. 안양 타이어킹 같은 경우는 타이어 전문점이긴 하지만 경정비도 하고 있고, 그런 부분 참고하셔가지고 인근에 계신 분 방문하셔가지고 경정비라던가 타이어 교환이라던가, 타이어 같은 경우는 특히나 뭐 저희 유튜브를 보고 오셨다고 하시거나 아니면 저희 카페 회원들이라고 하시면은 그래도 아무래도 조금 더 저렴하게 해드릴 거예요.
AT 타이어나 MT 타이어 같은 경우도 작업을 하고 있는데 사전에 예약을 하시면은 특히나 요새는 구하기 되게 힘들거든요. 그 가격도 굉장히 많이 올라갔고 그런 부분에 있어서도 유튜브를 통해서 저희 이제 카페를 통해서 오셨다고 하시면은 아무래도 조금이라도 더 저렴하게 해주신다고 하니까 그렇게 뭐 한번 방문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간단한 경정비도 하시니까 그런 건 걱정 안 하셔도 되고, 아까 간단한 경정비라고 제가 말씀드렸지만 판금 도장 뭐 이런 거 외에는 웬만한 거 다 하고 있어요. 아무튼 오늘 제가 제 차량에 투배터리 작업을 한번 해봤습니다. 투배터리 같은 경우는 뭐 인트로 엔딩에서 지금 계속 설명을 드렸지만 간단하지만 뭐 이렇게 일반인도 충분히 하실 수 있는 작업이에요. 그런 부분 참고하셔가지고 차량 이제 전압이라던가 이런 부분 관리를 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특히나 이거는 좀 알고 계셔야 될 부분인데 이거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에요. 쌍용차 같은 경우는 그 배터리 전압 관리가 좀 현대 기아보다 좀 일정치가 않아요. 그래서 예열 플로우가 굉장히 많이 나가고 있어요. 고장이 많이 나는데, 그래서 교환 비용이야 뭐 큰 비용은 아니지만 어쨌든 차량 내구성이라던가 엔진에 대해서 악영향을 주니까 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픽업TV 안양 타이어킹에서 이렇게 촬영을 했고 제 차에 작업을 했는데 어떻게 보셨는지 모르겠고요. 큰 비용 안 들이고도 이렇게 할 수 있다는 거 제가 보여드리려고 손수 이렇게 이런 부분 좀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로 한번 이렇게 표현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아무쪼록 픽업TV 조금 더 발전을 해서 좋은 방송 다.